개념원리 3학년 2학기 오늘은 마지막 136쪽에 있는 산점도와 상관관계라는 걸 배울 거예요. 예전 교육과정에서는 이 내용이 없었는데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이제는 이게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자료를 해석하기 위해서 배우는 건데, 예전에 배우는 수학은, 지금까지 배웠던 수학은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자료를 해석했다면 여기는 두 개의 기준으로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일단 그걸 하기 전에 제일 먼저 뭘부터 배울 거냐면 산점도라는 걸 먼저 배울 거거든요. 산점도라는 거는 어떠한 변량이 있어요. 그 변량을 두 가지 기준에 의해서 그래프에다가 점으로 표현한 그림, 그걸 산점도라고 해요. 예를 좀 들어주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은데 어떤 식이냐면, 예를 들어 이쪽이 수학 점수고 이쪽이 영어 점수예요. 근데 어떤 친구가 수학 점수는 90점이고 영어 점수는 80점이래요. 그러면 이거를 자료로 표현을 하면은 수학은 90, 영어는 80 이라고 해서 딱 그 위치에 점을 찍어. 그런데 이게 사람이 한 명일 때는 이건데, 뭐 두 번째 사람은 뭐 여기, 세 번째 사람은 여기, 네 번째 사람은 여기, 뭐 이런 식으로 각각의 두 가지 기준에 의해서 점을 찍어서 나타낸 이러한 그림을 산점도라고 해요. 이 산점도는 한자어거든요. 이 산이라는 거는 퍼져 있다. 분산할 때 산자야. 퍼져 있다. 점이 퍼져 있는 도자는 그림 도자거든요. 점이 퍼져 있는 걸 나타낸 그림. 그래서 이렇게 산점도로 표현을 하는 걸 우리가 배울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걸 왜 배우냐면, 아까도 잠깐 언급했지만 하나의 우리가 갖고 있는 두 가지의 정보의 관계성을 구하기 위해서 이런 그림을 표현을 해요. 그래서 그러한 관계성을 뭐라고 하냐면 상관관계라고 해요. 상관관계라는 건 둘이 관계가 있으면 상관관계가 있다. 관계가 없을 땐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상관관계가 있다도 우리는 두 가지의 기준으로 해석을 할 건데, 첫째는 양의 상관관계, 두 번째는 음의 상관관계라고 부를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양의 상관관계는 말이 좀 어렵다 뿐이지 크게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쪽이 예를 들어 A라는 기준이고 이쪽이 B라는 기준이라고 했을 때 A가 커지면 커질수록 B가 커지는 그림, 그거를 양의 상관관계라고 해요. 예를 들어 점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나타냈는데 이렇게 오른쪽 위를 향하는 이 방향의 점이 모여있는 상관관계를 양의 상관관계라고 해요. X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러니까 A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도 커지면 커진다. 이러한 상관관계를 양의 상관관계라고 할 거고, 반대로 A가 커지면 커질수록 B가 작아지는 이런 상관관계를 우리는 음의 상관관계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상관관계는 크게 양의 상관관계와 음의 상관관계로 구분을 할 거고, 그 위에 디테일한 거는 여러분이 각각의 정보를 책을 통해서 확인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산점도와 상관관계를 통해서 두 개의 정보가 어느 정도 관계성이 있는지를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것 중에서도 136쪽 아래쪽을 볼까요? 참고라고 있어요. 참고라고 있는데 그림이 대체적으로 오른쪽 위를 향하는 걸 양의 상관관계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그 가운데, 대충 가운데쯤에 선을 그었을 때 그 선에 많이 몰려 있어요. 그런 걸 우리는 상관관계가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강한 상관관계는 선에 많이 모여 있어. 어느 정도 규칙이 있다는 거지. 반대로 약한 상관관계는 그 선을 기준으로 퍼져 있어요. 여러분이 그것만 구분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 이외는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참고 위쪽에 보면은 원 모양, 그 다음 가로선, 세로선 다 상관관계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런 것들만 해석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 상관관계는 그 그래프를, 자료를 해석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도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137쪽에 있는 3번을 한번 볼까요? 3번에서는 두 변량 사이의 상관관계를 말하시오 라고 했어요. 첫 번째 문제는 겨울철 기온과 난방비야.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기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겨울철에 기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난방비는 늘어날까 줄어들까? 줄어들겠지. 날이 안 추우니까 난방을 좀 덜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기온이 높아질수록 난방비는 줄어들어. 반대로 기온이 낮아질수록 추우니까 난방을 더 하겠지? 난방비는 높아져. 이렇게 하나는 커지는데 하나는 작아지는 상관관계를 음의 상관관계라고 한다고. 이런 그림. 그래서 첫 번째는 음의 상관관계 되는 거야. 그렇게 적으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건 도시의 인구수와 교통량이야.
인구수와 교통량도 상관관계가 있어요. 관계성이 있다고. 인구가 늘면 늘수록 교통량은 많아질까? 줄어들까? 그치, 늘어나겠지? 그래서 얘는 인구가 많을수록 교통량이 늘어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반면에 인구가 적으면 교통량은 줄어들겠죠? 그럼 이러한 상관관계는 어떤 상관관계죠? 양의 상관관계가 되겠죠? 이렇게 누가 늘어날 때 늘어나면 양의 상관관계, 늘어날 때 줄어들면 음의 상관관계 되는 거예요. 그러면 3번 머리둘레와 IQ. 머리둘레가 크면 클수록 IQ는 높을까? 그럼 관계성이 없어. 그래서 이거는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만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으면 됩니다. 알겠죠? 그 137쪽은 쉬워서 이거 말고 그냥 쭉 이어서 할게요. 자, 138쪽 한번 볼까요? 그러면 우리는 이 산점도의 상관관계만 해석할 수 있으면 돼요. 자, 1번 문제 한번 봅시다. 책에 있는 것만 그냥 보면서 할 거예요. 상관관계 있는 것은 1번은 무슨 상관관계죠? 양의 상관관계, 2번은 음의 상관관계. 그렇게 찾을 수만 있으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139쪽에 있는 2번 한번 볼까요? 139쪽에 2번은 산점도의 그림이 이렇게 음의 상관관계를 띠고 있어요. 그러면 보기 중에서 음의 상관관계인 거 찾으면 돼. 자, 몸무게가 늘면 몸무게와 키는 대체적으로 어떤 관계일까? 키를 먼저 생각하자. 키가 크면 커지면 커질수록 몸무게가 늘겠지? 그래서 양의 상관관계야, 1번은. 이거는 양의 상관관계. 자, 2번. 어머니의 나이와 아들의 키. 상관이 없어요. 3번. 산의 높이와 기온. 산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기온은 높아질까 낮아질까? 낮아져.
음의 상관관계.
음의 상관관계지? 그래서 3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4번은 수학 성적과 통학시간 관계성 없어. 여름철 기온과 아이스크림 판매량. 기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아이스크림은 많이 판매될까? 적게 판매될까?
많이 판매.
그치. 양의 상관관계 되는 거예요. 그렇게 구하면 돼. 근데 왜 산이 높아지면 기온이 낮아지는지는 알아요?
출력을
<laughs> 왜 추운지는 알아요? 왜 높은 산으로 올라가면, 그러니까 TV에 보니까 어떤 연예인이 높은 산으로 올라가면 태양이랑 가까워지니까 온도가 높아지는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는 연예인도 있었거든? 그러면은 왜 산으로 올라가면 온도가 낮아질까? 그거는 좀, 이유는 좀 아니?
피톤치드가 아니라.
응? 뭐라고요?
글쎄요.
그거는 그런 게 어떤 이유가 있냐면 실제로 그 땅과 공기 중에서 온도를 더 많이 머금고 있는 거는 땅 혹은 바다야. 특히 바다는 온도를 많이 가지고 있어. 땅도 온도를 많이 가지고 있지. 공기는 온도를 잘 갖고 있지 않아.
땅과 공기.
그러니까 간단하게 한번 설명할게요. 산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게 태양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기본적으로 태양이 어느 물체에 닿으면 반사가 돼요.
네.
그러면은 태양이 만약에 땅에 닿으면 땅의 온도는 높아지는 거야. 그런데 이 땅의 온도가 높아지고 역시 마찬가지로 바다도 온도가 높아지겠지. 그래서 땅과 바다는 이렇게 태양빛이 들어오면은 태양의 온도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여기랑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온도가 높아져요. 반면에 이쪽은 아무것도 없잖아. 공기만 있어. 그러니까 기체만 있다고. 이 기체는 그 온도를 많이 갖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자, 3번 볼까요?
그러면은
아래쪽으로 가면 갈수록 뜨겁다고. 위쪽으로 가면 갈수록 춥고.
근데 그거
방금 <laughs> 이야기했잖아요. 네.
아니 왜 아래
그게 그러니까 땅이나 물은 온도를 가지고 있을 수 있어. 그거를 비열이라고 하거든요. 비열.
근데 산도 그 꼭대기에서도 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가장 그 면적이 넓은 게 땅이랑 바다야. 땅과 바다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온도가 높아.
그래. 아, 네.
네. 3번 문제 볼까요? 3번은 산점도가 있는데 산점도를 해석하는 문제예요. 그 용돈에 비하여 지출액이 많은 학생을 말하래.
약간
자, 이거는 그냥 설명을 해줘야 되겠구나. 여기에 C가 대충 여기쯤에 있고 D랑 A는 대충 선 위에쯤에 있어. B는 대충 여기쯤에 있고 E는 대충 여기쯤에 있어. 여기가 용돈이고 여기가 지출이야. 그럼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이 친구는 용돈도 적게 받는데 돈도 적게 써. 이 친구는. 어?
아니에요.
이 친구는 용돈은 많이 받아. 하지만 지출은 적어. 돈을 잘 안 쓰는 친구인 거야. 집은 잘 살고. 여기는 용돈도 그냥 무난하게 받는데 그만큼 지출도 무난하게 해. 용돈과 지출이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있는 친구도 마찬가지고 여기 있는 친구는 용돈은 적어. 하지만 돈은 많이 써. 이렇게 상관관계를 보면은 대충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이쪽은 용돈이 지출보다 더 큰 친구고 이쪽은 지출보다 적게 지출이 더 큰 친구야.
그럼 1번에서 문제 뭐라고 했냐면 용돈에 비하여 지출액이 많은 학생을 말하세요라고 하면 딱 이 친구 말하는 거겠죠? 용돈은 적게 받는데 지출은 많으니까. 자, 2번 용돈에 비하여 지출액이 적은 학생. 용돈은 많은데 지출이 적은 거. 이 친구겠지. 그런 것만 여러분이 보고 해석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4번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어렵고. 4번은 좀 더 디테일한 자료를 해석하는 문제예요. 그 10명의 학생의 각각의 자료를 책을 몇 권 읽었을 때 국어 성적이 몇 점인지를 일단 여기 가로 세로에 나타냈어요. 근데 책이랑 국어는 저는 상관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거는 도출해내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책을 많이 읽는다고 국어를 잘하는 건 아니야. 국어를 잘한다고 또 책을 많이 읽는 것도 아니고. 자, 책을 6권 이상 읽은 학생 중에 국어 성적이 70점 이상인 학생을 구하래요. 이런 건 어떻게 구하냐면 책이 6권인 걸 먼저 선을 그어. 이렇게. 그리고 국어가 70점인 걸 선을 그어. 여기에 해당되는 친구들을 구하면 된다. 다만 둘 다 이상이기 때문에 선도 포함이야. 몇 명인지 셀 수 있겠지? 자, 그 아래쪽에 책을 8권 이상 읽은 학생들의 평균을 구하래. 책을 8권 읽은 학생은 총 5명이거든요. 이쪽에 있는 친구들. 그 5명의 평균 구하면 돼. 일일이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되니까 여러분이 크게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그 여러분에게 해줘야 되는 문제가 몇 개가 좀 있어요. 그것만 잠깐만 볼까요? 144쪽 한번 봅시다. 몇 가지는 어느 정도 설명을 좀 해줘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144쪽에 8번 문제 한번 볼까요? 145쪽에 8번. 상관관계는 이렇게 단순하게 이해하는 것도 있는데 방금처럼 조금 더 자료를 세세하게 보는 경우에는 문제가 좀 더 복잡해지거든요. 자, 8번 문제는 뭐냐면 그 양궁 선수들이 1차, 2차 각각 화살을 쐈어요. 그래서 얻은 점수를 나타낸 거예요. 그런데 문제에서는 뭘 구해달라고 했냐면 1, 2차 점수의 평균으로 상위 4명을 선발할 때 선발된 점수는 평균 몇 점 이상인지 구하세요. 말이 좀 어렵지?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4등까지 딱 구해. 4등까지 선발을 할 거야. 그러면 몇 점 이상이면 위에서부터 4등인가요? 그거 구하는 문제야. 그럼 얘를 구하는 방법은 그 평균을 구할 때는 두 점수를 더해야 하겠지? 둘이 더한 점수의 최고값을 구하는 문제다. 그러면 둘이 더한 점수의 최고값은 자, 1차를 예를 들어 x라고 할게. 여기를 y라고 해. 그러면 x 더하기 y가 점수 이런 꼴이 되는 거예요. 좀 어려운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러면 얘를 마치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런 식이거든? 기울기가 1인 직선이야. 그럼 기울기가 1인 직선 중에서 네모가 가장 큰 걸 찾으면 그거는 어디에 있냐면 위쪽에 있는 거부터 이게 45도 선을 그어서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찾는다고 생각하면 돼. 말이 좀 어렵구나. 아이고. 보면은 10점 10점이 있어.
네.
가장 잘하는 친구는 가장 원점에서부터 멀리 있는 친구를 찾으면 된다고.
네.
그래서 이 친구가 10점 10점이라서 이거는 이 친구가 1등이야. 그리고 얘보다 살짝 아래쪽으로 내려와 봐. 그러면 그 10점 8, 10, 아니다. 9점 10점이 있지.
네.
9점 10점인 친구, 그 친구가 2등이야. 얘보다 살짝 선이 이렇게 내려와 봐. 그 다음은 9점 9점. 또 한 명 더 있네.
8점.
10점 8점 있어. 얘네 둘이 이렇게 같은 직선이 있다고. 여기까지가 4등인 거야. 이런 식으로 45도 선. 이게 왜 그러냐면 x 더하기 y가 얼마라고 두면은 기울기가 마일이거든. 기울기가 마일인 선을 그어서 가장 위에 있는 게 제일 잘하는 친구, 그 다음에 중간, 그 다음에 중간 이렇게 쭉쭉쭉 내려오면 등수를 구할 수 있다.
못하는 애는 이렇게 밑에서
네. 못한 친구들은 여기서부터 세면 돼요. 알겠죠?
이렇게 올라가요?
네, 그렇게 세면 돼요. 못한 친구들은. 자, 그랬을 때 지금 4등 점수에 4등인 친구의 평균이 몇 점이죠?
4등인 친구요? 둘 점수가 똑같아요.
그 평균이 몇 점이에요?
9.
9점. 그러면 9점 이상이면 4등이 되니까 대표로 선발되는 거야. 그거 구하는 문제라고. 꼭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조금 더 뭔가 데이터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해석하는 방법을 설명하는 거거든요. 자, 9번 문제 볼까요? 9번도 어려워. 평균이 8점 이상인 학생이 전체 몇 퍼센트냐? 두 실기 점수의 차가 2점 이상이고 평균이 8점 이상이래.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를 x라고 두고 여기를 y라고 두자. 평균이 8점 이상이면 x 더하기 y가 몇 점이 돼야 될까? 16점이 되면 돼. 그거보다 위에 있는 걸 찾는다고 생각을 하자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찾냐면 여러분이 지금 다 여러분의 책에는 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8점, 8점인 그 점을 하나 찍어. 거기서 이렇게 45도 선을 그어버리면 이 선 위에 존재하는 아이가 x 더하기 y가 16점인 친구들이라고. 그러니까 그 위에는 예를 들면 9,7도 있고 여기가 만약에 7이 되면 7,9도 있고, 이런 것들 여러분이 45도 선을 긋는 걸 연습을 좀 해봐. 그러면은 대충 구할 수 있고, 여기보다 위에 있는 친구들을 찾으면 돼. 단 조건 있어. 그 1차?
실기점수
실기점수, 가창 실기점수와 악기 실기점수의 차이는 2점 이내여야 한다.
굴렸는데.
그러면 그것도 식으로 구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하는 거야. X에서 Y를 뺀 게 2점인 거랑 Y에서 X를 뺀 게 2점인 걸 직선으로 나타내버려. 그럼 Y는 X 빼기 2거든? Y는 X 빼기 2는 대충 어디쯤이냐면 여기쯤에 있어. 근데 정확히 어디를 지나냐? 이 9,7을 지나겠다. 이런 식이야. 그 다음 얘는 Y는 X 더하기 2거든? 얘는 어디쯤을 지나냐면 얘는 7,9를 지나겠네. 그래서 요 사이에 있으면서 더한 게 16인 여기 찾는 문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해석하기가 좋다고. 그걸 여러분이 기억만 하고 있으면 돼요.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그럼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배우는 3학년 2학기의 전부거든요. 생각보다 여기 휘발성이 좀 많은 단원 중에 하나니까 좀 여러분이 꼼꼼히 공부하면은 나중에 큰 어려움 없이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